자, 이제 드라이브를 만났네요. 자, 네. 예, 드라이브. 예, 오늘의 포인트는 드라이브의 비거리 보장과 드라이브의 안정성, 즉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서 이제 드라이브의 비거리와 그리고 어, 어, 비거리를 조금 더 내고 방향성을 좀 더 잡는 부분이에요. 즉 궤도와 아까 전편에서 말씀드린 그 로테이션 동작을 통한 릴리즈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궤도와 연결시켜서 한번 코칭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스윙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치보시죠. 음, 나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치보세요. 자, 제가 볼 때는 어, 일단 일반인, 우리 명랑 골프를 즐기시는 뭐 일반인 수준은 아니시니까 나쁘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근데 요즘은 워낙 스윙이 좋으신 분들도 많고 또 드라이브 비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드라이브의 비거리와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는 자기 스윙이 없다면 우리가 요즘 많은 어떤 아마추어 대회에서 사실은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숏게임이나 아이언샷이 모든 부분이 중요하지만 아마추어는 사실은 티샷이 미스가 나가면 어, 오랜 동안 어, 훈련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 멘탈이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압박이 오고 어떤 오비가 한 out of bounds가 한 두 개 정도 이상이 나면 그날의 경기는 끝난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특히나 아마추어 분들에게는 드라이브 샷은 필수적으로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잘 잡는다고 저는 그래 봅니다. 티샷이 잘 나가면 어, 아마추어 분들 거리가 코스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다양한 어떤, 어떤 공략법을 가지고 뭐 퍼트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을 scoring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의 비거리와 방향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비거리는, 비거리는 몸으로 공을 치면, 우리가 바디로 전 시간에도 말씀치면, 말씀드렸지만 바디로 공을 치면 클럽에 공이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클럽이, 우리가 클럽이 가지고 있는 탄성이 있죠. 클럽을 한번 이렇게 쉽게 흔들어 보세요. 어, 그러면 클럽이 축을 지키면서 가지면 다운스윙에서 내려오면서 투어들 보면 클럽이 접어드는 킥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말은 우리가 다운스윙 때 가장 큰 근육으로 클럽에 전달시키기 위한 동작들이거든요. 그래서 클럽에 잘 전달시켜야 된다. 클럽에 파워를 넣어서 클럽이 공을 치고 난 릴리즈가 잘 돼야 된다. 그 릴리즈는 무엇으로 동반되느냐 하면 팔의 동작과 몸의 동작이 일체화가 될 때 클럽의 파워가 전달되는 거죠. 자, 그러면 몸으로 치는 드라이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본인 어, 몸으로 좀 쳤죠. 우리 팔의 로테이션 동작을 연습하기 전에 몸으로 많이 쳤죠. 한번 치보겠습니다. 아, 그만 good shot입니다.
몸으로 <laughs>
그냥 이제 그 부분이 로테이션 동작이 좀 들어갔으니까 몸으로 치지 않은, 뭐 원래 하던 대로 몸으로 치세요. 원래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몸. 어, 몸으로, 몸으로 밀어친 동작이 이 부분입니다.
네네.
스윙 폼은 예쁘게 보일 수 있죠. 하지만 클럽 헤드에 파, 아, 몸이 버겁고 또 뭔가 깨끗한 맛도 안 나고 공을 때리는 맛도 없고 이런 부분이죠.
몸이 버겁습니다. 네.
그래서 클럽의 특히 드라이브는 어, 팔이 자유로워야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요. 팔의 로테이션을 가지고 한번 더 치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나이스 샷입니다. 자, 클럽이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 로테이션이라는 부분은 한번 로테이션 동작을 한번 클럽을 가지고 팔의 로테이션을 한번 설명해 볼, 본인이 설명해 볼까요? 그렇죠. 로테이션의 정의가 어떻게 됩니까? 일정한 우리 비즈니스 구간, 즉 어, takeaway와 팔로스루 구간 안에서 팔의 동작이 하나의 회전을 그리는 것.
구간 안에서.
그것이 rotate, 로테이션, 회전입니다.
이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손에서 하는 거예요. 구간 속에서.
구간 안에서
그러니까 구간 속에서 도니까 어떻게 됩니까? 로테이션이 들어 회전이 어디서 합니까? 여기서 일어나죠. 그래서 손등이 계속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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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으로 낚아채면서 scooping이 일어나지 않고 로테이션 낚아채는 거죠. 어. 자, 그 로테이션으로 한번 릴리즈를 느껴보겠습니다. 축을 잡고 이완을 하고, 아, good shot. Nice shot이. 지금 이백 조금 넘게 나갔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공의 느낌이 좀 깨끗한 느낌 다르죠?
그러니까 파워가 이 헤드로 좀 발산되는.
자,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의 큰 근육을 사용하면서 한번 로테이션을 해볼까요? 바디도 로테이션 하면서 클럽 헤드, 팔, 몸의 전환, 몸의 턴을 세 가지를 일치시켜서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어, 바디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바디도 턴을 통해서 같이 세 가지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Nice shot, good shot. 바디의 어떤 체중감이 더 클럽에 전달되어서 좋은 샷이 나왔습니다.
네.
자, 요 부분과 이제는 어, 그러면 드라이버 샷의 어떤 방향성은 어떻게 담보를 할 것이냐? 어떤 부분이 되어야 방향성이 담보가 될 것 같습니까? 본인 생각에.
임팩, 에이, 에임을 정확하게 일단 해서 자, 임팩이 정확하게 들어.
예? 방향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윙 동작 속에서 나오는 거죠.
궤도, 궤도.
에임은 어떤 부분 쪽, 어느 쪽을 공략할 거의 부분이고, 스윙 동작에서의 어떤 방향성이라는 것은 어, 클럽 헤드가 다니는 길, 그리고 우리가 로테이션이 되는 어떤 순간에 손이 한번 해볼까요?
바른 궤도. 네네.
손을 한번 해볼까요? 어, 궤도가 이탈되었죠.
네네.
자, 스윙 파워가 다니는 길을 볼게요. 자, 헤드가 다니는 길 보겠습니다. 궤도가 다니죠. 그 다음에 또 팔이 다니는 궤도 보겠습니다.
네. 손, 네.
팔이 다니는 궤도, 궤도. 몸이 이완돼서 몸을 또 회전을 해서 몸이 다니는 궤도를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일체화될 때 방향성이 담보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궤도 orbit이라죠. 세 가지의 어떤 음, 물론 바디의 회전을 제가 궤도라고 설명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은 헤드가 다니는 길의 궤도는 반드시 일정해야 된다. 그리고 팔의 릴리즈 동작에서 나오는 로테이션을 통한 우리가 팔의 궤도도 일정해야 된다. 그러면 궤도가 어떤 궤도가 되겠습니까?
궤도?
궤도를 한번 그려보세요. 어떤 느낌이 듭니까? 어떤 느낌이 됩니까?
궤도의 느낌요?
어, 이렇게 약간 원을 그리죠.
약간, 원, 네.
우리가 소위 말하는
포물선.
어, 활처럼 이런 본인의 안쪽으로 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안쪽으로 가는 거죠.
네네네. 그네 모양처럼. 네.
어, 그렇죠. 자, 그러면 궤도를 제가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중심을 섰죠. 몸 중앙에 있기 때문에 처음 스타트는 직선의 어떤 형태를 띱니다.
네.
직선의 형태를 뜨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In이죠. In이죠. In 다음에 다시 들어와서 제너 올라갑니다. 다시 약간 in으로 들어오고 다시 직선의 형태로 다시 바깥쪽으로 가면서 in으로 들어오고. 자, in to in 궤도죠. In to in 궤도. 자, in to in 궤도를, 자, 헤드가 in to in 궤도를 그려보겠습니다. 헤드가 in to in 궤도를 그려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직선, 안쪽, 다시 직선, 안쪽, in, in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쳐볼게요.
음, 좋습니다. 로테이션 넣어보세요. 네, 좋아요. 다시 한번 쳐볼까요? 어, good shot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틀에서 in to in이 들어가는데 in to in 동작에서 바로 여기서 in이라고 해서 들어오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안 되겠죠. 뭐와 동반합니까?
Body, body, 손과 body.
어, 팔의 로테이션의 부분과 동반하겠죠.
음,
순간 돌리는 거 아니죠.
음.
어, 가볼게요. 직선 in, 어, in. 팔의 로테이션 동반돼야 됩니다. 그렇죠. In, out, in 되겠죠. 직선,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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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in 되겠죠. 그럼 큰 걸 위해서 in to in의 궤도가 생기겠죠. 자, 그 궤도를 그리면서 로테이션을 넣겠습니다. Nice shot, good shot. 자, 본인의 궤도를 헤드가 다니는 궤도, 팔의 로테이션이 다니는 궤도, 궤도가 벗어나면 어떻게, 팔이 벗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슨, 그래도, 네네.
번쩍 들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아마추어 분들 잘 하시는 거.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백스윙 갈 때 그냥 바로, 네.
백스윙 갈 때, 백스윙 갈 때 볼게요. 번쩍 들어버리든지 몸과 떨어져 버리죠. 그렇죠. 옆에서 보시면 번쩍 들어버리면 어떻게 됐어요? 어, 몸과 떨어져 버리죠. 그래서 로테이션과 궤도는 팔과 헤드 무게 궤도는 일치하게 돌아간다. 그러면서 몸까지 턴을 같이 들어가 볼게요. body power까지 넣어 볼게요. 일치감 있게 좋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Nice shot, good shot. 자, 직선. 자, 다시 말씀드린 큰 틀 의미에서의 우리 lie각이 그리는, 우리 샤프트가 만드는 이 lie각이 그리는 안에서 직선 in으로 takeaway 들어와서 몸 회전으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 다운스윙 동작으로 들어와서 직선으로 들어오고 in에서 다시 아웃 쪽으로 빠지면서 직선 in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궤도를 그려볼게요. 큰 틀에서 in to in입니다. 중심을 잡으시고 Nice, good shot. 궤도가 지금 좋았기 때문에 우리가 뒤에서 스매시 팩트가 일어나면서 공이 한 번 더 차고 올라가는 비거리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테이션 동작을 통한 릴리즈가 좋은 궤도 속에서 우리가 in to in이라는 것은 우리가 볼게요. 자, 잡았으면 in to in으로 직선의 궤도가 있죠.
음.
어, 직선 in으로 들어옵니다. 이완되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왼발 이쪽으로 보세요. 어디요? 몸의 중앙에 있습니다.
네네네.
항상 몸에서 중앙으로 가장 가까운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네.
따라해 보십시오. In to in 궤도는 직선 궤도다.
인투인 궤도. 직선 궤도다.
내 몸과 중심과 함께 다니기 때문에. 자, 가슴 앞을 두고.
직선이라서 이게, 이게 아니다.
그렇죠. 로테이션 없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게 회, 진정한 회전이라 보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게 발의 동작이 수반하고, 다운스윙의 파워의 어떤 body의 전환 동작에 대한 부분은 다운스윙에 별도로 우리가 지면 반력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에 피지컬적인 트레이닝이 되면 그때 말씀을 드리고, 아마추어 스윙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궤도와 로테이션 동작을 통한 release, body의 이완을 통한 파워의 body의 파워의 전달, 이 부분만 느껴도 정확성과 거리는 다 못 됩니다. 자, 본인 한번 더 쳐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래서 회전을 다시 더 해볼게요. 중심축을, 중심축을 지키면서 양 다리 사이에 파워축이 전환, 체중 이동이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궤도와 로테이션만 생각합니다. Good shot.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욕심이 좀 나십니까?
네.
거리를 조금 더 내고 퍼포먼스를 한번 더 잡아 넣어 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 분 브레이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순간 가속력에 대해서 거리를 한번 스매시 팩트를 가지면서 한 방 먹이는 부분에서 우리 드라이버 아이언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